무더운 늦은 여름, 우뚝 솟은 암봉이 절경을 이루는 곳, 이곳은 주왕산입니다. 답답한 일상을 벗어나 어디로든 떠나고 싶은 요즘, 우리는 상쾌한 공기를 찾아 경상북도 청송군에 위치한 주왕산으로 떠났습니다. 주왕산은 원래 석병산이었지만 당나라 시절 주왕이 산에 숨었다 활에 맞아 죽은 이후 주왕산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이곳에는 독특한 방식으로 돌을 던져 바위를 맞추면 아들을 낳는다는 이야기가 담긴 특별한 바위가 있습니다. 바로 아들바위입니다. 주왕산은 우리나라의 열두 번째 국립공원으로 이곳에는 산양을 비롯하여 삼천이백여 종의 생물종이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산을 올라가는 동안 다양한 생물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한 동물을 발견했습니다. 까치살모사입니다. 까치살모사는 팔월에 새끼를 낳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운이 좋게도 새끼 살모사를 볼 수 있었습니다. 산을 오르는 길에 비가 내렸습니다. 늦은 여름의 장마가 이 날도 어김없이 투정을 부렸지만 등산로가 잘 되어 있어 안전했고 볼거리가 많아 지루할 틈이 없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봉우리의 아름다움은 우리의 발걸음을 산속으로 이끌기에 충분했습니다. 웅장한 용추 협곡의 모습은 정말로 용이 승천하고 지나간 것만 같았습니다. 협곡을 지나갈수록 커지는 폭포 소리는 우리를 재촉하였습니다.
용추 협곡과 용추 폭포를 지나 멀지 않은 곳에 절구 폭포가 있다고 하여 그곳도 가보기로 하였습니다. 비가 오는 날씨가 조금 힘들 수는 있지만 산을 오르는 길을 오히려 몽환적으로 만들어 주어 뜻밖의 아름다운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경관들을 보며 어렵지 않게 최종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깊은 골짜기와 수많은 암봉들이 지어내는 아름다운 절경이 마치 수채화 같이 그려지는 곳, 주왕산입니다.